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크레딧코인 관련해서 같이 한번 분석해 볼 텐데요. 오늘 정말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 하나 나와주고 있죠. 폭발적인 거래량이 동반된 장대 양봉인데요. 거기다가 지금 마침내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재단에서 또 중대 발표 일정까지 잡혀 있기 때문에 지금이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에요. 크레딧코인 관련해서 혹시라도 이 윗구간에 물려 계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제가 여러분들 탈출할 수 있는 유일한 딱 한 가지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자, 오늘 이 크레딧코인의 장대 양봉이 나오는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극단적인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폭발하고 있고 대량 매도 캔들 직후에 바로 장대 양봉이 나왔다라는 건 세력들이 여기서 더 죽이지 않겠다라고 지금 의지를 보여준 거고, 거기다가 여러분들 지금 비트코인 시장도 같이 동반 상승하면서 크레딧코인이 오르고 있다는 건, 아, 이제 수급이 붙어지고 있구나. 자, 그러면 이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는 항상 이 패턴이 동일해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인데 장대 양봉 나오고 눌러주고 이 차 슈팅 나오고 고점에서 던진다. 지금이 이제 일 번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물려 계신 분들은 뭐 평단을 낮추려고 추가 매수를 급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항상 나오고 나서 눌러줄 때 우리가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하거나 신규 매수를 한 다음에 이 차 슈팅이 나올 때 여기서 오버슈팅이 한번 나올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이때를 마지막 탈출 전략으로 좀 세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 크레딧코인 관련해서 요 매수가와 목표가도 알려드릴 거고, 뿐만 아니라 재단에서 어떤 내용이 지금 예정되어 있는지 크게 세 가지인데요. on-chain 신용평가 업데이트와 해외 금융 파트너 추가 협의안 발표건도 있고 유통량 관련 수정안까지 있습니다. 요 자세한 내용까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개별적으로 좀 알려드릴 건데요. 제가 이거를 영상에서 공개하게 되면 너무 많은 분들이 전부 다 이 내용을 알고 있으면 매도가가 겹칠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매도 호가에 매도벽이 쌓여서 세력들이 이걸 보고 여기까지 안 줄 가능성, 즉 수급이 꼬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히 개별적으로 좀 알려드릴 테니까 우리 크레딧코인 홀더분들 혼자서 대응이 좀 힘들다, 가격 전략과 요 발표 호재 내용이 궁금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크레딧코인 할 때 이 크 앞글자 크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러면 제가 아, 이 영상 보시고 저한테 문자 보내주신 우리 구독자분들이시구나 라고 생각해서 답장으로 크레딧코인의 가격 전략 있죠. 매수가, 목표가. 목표가는 제가 두 개로 나눠서 알려드릴 겁니다. 일 차 목표가와 이 차 목표가 알려드릴 테니까 너무 욕심내지 말고 여기에다가 여러분들 꼭 예약 매도 걸어 놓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로 크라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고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뭐 여러분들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금전적인 요구 전혀 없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편하게 제가 이렇게까지 떠먹여 드리는데 뭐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여러분들 뭐 안 하고 싶으면 안 하셔도 되지만 필요하신 분들만 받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받아가시면 꼭 여러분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길 부탁을 드릴게요. 아시겠죠? 현재 코인 시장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복구 프로젝트를 같이 진행하고 있는데요. 지금 벌써 십일월부터 신규 상장 코인의 수급들이 잘 들어와 주면서 연전 연승을 하고 있어요. 시월 달에도 우리 마찬가지로 많은 수익을 받지만 당장 최근 십일월 달만 보여드려도 저한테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신 우리 구독자분들께 제가 이 십일월 사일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바로 그 당일 오전 아홉 시경에 파일코인을 추천을 드렸고요. 우리 코인 잘 모르시는 분들도 업비트 기준으로 따라만 해도 그냥 수익이 날 수 있게 제가 매수가, 목표가, 안전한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잡아드렸는데 이거는 거의 이틀 만에 거의 두 배 이상 수익을 달성했어요. 절대 우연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제 정보망을 활용해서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를 포착하고 정확한 타점까지 함께 알려드려서 수익을 낸 거고요. 자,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렇게 십일월 오일 수요일 오후 여덟 시 저녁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다음날 오전 아홉 시에 우리 여러분들께 다 같이 일괄적으로 보내드리는 거라서 매일 오전 아홉 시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에어로드롬 파이낸스 같은 경우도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와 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려서 현재 기준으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중입니다. 근데 이거 아직 안 팔았어요. 왜? 제가 목표가 좀 더 높게 드렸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목표가 크게 드렸기 때문에 그때까지 요 문자 받으신 분들은 잘 홀딩해서 수익을 더 극대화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추천 이유를 다 설명을 드리는데 일단은 공통적인 게 lockup 해제가 끝난 종목들이에요. 왜냐하면 lockup 해제 일정이 얼마 안 남았으면 재단 측에서 매도 물량 나올 게 있는데 당장에 lockup 해제가 끝났으면 더 이상 매도 물량 나올 게 없어서 더 급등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제가 에어로드롬 파이낸스도 이런 식으로 추천을 드린 건데 어, 잘 가고 있으니까 목표가까지 잘 홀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아마 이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 이거 다 놓치셨다라고 해서 전혀 전혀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앞으로 제가 이렇게 수익 날 수 있는 코인, 무료 추천 코인을 계속해서 추천을 드릴 건데 벌써 또 후보가 하나 나왔어요. 요게 여러분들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에 mainnet 업데이트 예정이고요. 이미 재단에서는 buyback과 토큰 소각을 결정했는데 요 발표할 때 같이 발표될 예정이에요. 거기다가 마찬가지로 요 코인도 십일월 초에 이미 lockup 해제가 종료돼 갖고 바닥에서 지금 고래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는 그런 코인입니다. 당연히 십일월 말까지 급등할 확률이 높겠죠. 지금부터 미리미리 우리가 사놔야 되기 때문에 당장 내일부터 제가 요 코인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분들도 이렇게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급등 코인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여러분들 아래에 제가 제 개인 번호 하나 남겨놔 드릴게요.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 번으로 여러분들 이분들처럼 이렇게 숫자 칠만 적어서 저한테 아래 번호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요, 어, 제 개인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에 등록을 해요. 주소록에 등록을 해놓고 이렇게 그룹으로 선택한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추천 이유까지 전부 다 적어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제가 오전 아홉 시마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딱 오 분만 투자해서 딱 예약 매수, 예약 매도 걸어두시고 할 거 하시다 보면 알아서 수익 나는 전략으로 가고 있고요. 당연히 우리 구독자 무료 이벤트이기 때문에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자, 이벤트인데 돈 받고 하는 거겠습니까? 십 원 한 장 받지 않고요. 금전적인 요구라든지 뭐 가입 요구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숫자 칠만 적어서 제 번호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요거를 주소록에 등록해 놓은 다음에 매일 오전 아홉 시마다 이렇게 대량 문자 전송 시스템을 이용해서 보내드리고 있고, 지금 현재 거의 사백이십 분 정도가 이용 중에 계신데요. 여러분들 제가 딱 무한정 받을 수는 없고 오백 명까지만 받고 당분간 연말까지는 안 받을 생각이라서 나머지 팔십 명 남았습니다. 어, 연말에 자 대불장을 대비해서 계좌 복구 프로젝트를 넘어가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 저와 함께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팔일공오 삼이사오로 숫자 칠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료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 대신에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세요.